천문학을 뭐랄까 어린, 어릴 시절 뭐 과학을 좋아하는 학생이라면 한 번쯤은 다 생각을 해보는 과목일 거예요. 그런 학문이고, 그리고 뭐 겉으로 보기엔 되게 화려해 보이고, 그러니까 이렇게 보일 수도 있는 과이고 학문인데, 이제 어 저는 뭐 이건 오지 말라는 게 아니고 좀 신중하게 선택을 했으면 좋겠어요.
음.
왜냐하면 어 사실 천문학이라는 걸 공부하는 데 있어서 특히 우리나라에서 공부한다는 건 쉽지 않은 선택이에요. 그거는 뭐 내가 한번 그냥 아 이거 해볼래 해서 도전하기엔 너무 짊어져야 할 것들도 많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 책임져야, 뭐 본인의 인생이긴 하지만 본인 선택이긴 하지만 이제 어 밥 먹고 살 수 있긴 하지만 이제 그래도 그 내가 앞으로 길게 살아야 하고 내가 공부를 계속 하면서 살 수 있을지에 관한 좀 깊은 고민을 한번 해보신 다음에 선택을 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제 뭐 꼭 천문학이 아니더라도 어 학교를 진학하고 이럴 때 <clears throat> 좀 과를 신중하게 골랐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뭐 학교의 네임밸류가 사실 뭐 중요할 때도 있어요. 근데 그게 전부가 아닌 걸 학교를 오시면 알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어, 너무 네임밸류에 묶이지 마시고 본인이 할 수 있는 거 또는 내가 잘할 수 있는 거, 흥미가 있는 거 이런 것들을 좀 잘 생각해 보시고, 그리고 그런 것들로 어, 내 본인의 미래를 좀 만들어 갈 수 있으면 저는 좋겠다고 네, 생각을 합니다.
일단 천문도 그렇고 대기도 그렇고 뭐 대다수가 하는 학문이 아니라 정말 약간 매니아층이 공부하는 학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일단 어, 충분히 전망 있는 학과라고 생각하고요. 그래서 정말 자신이 이 길을 꼭 가고 싶다 하면은 꼭 연세대 대기과학과에 왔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후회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저희 학교 교수님들도 그렇고 약간 대기과학과에 있어서는 우리나라에서 연세대학교가 알아주는 곳이니까 일단 좀 전문성 있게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될 거고, 선배님들에 대해서도 이제 좀 탄탄하게 이게 관계가 된다고. 네. 그리고 좀 가슴, 정말 가슴 뛰는 학문이었으면 좋겠어요. 그런 분들이 우리 학교에 와서 공부를 했으면 좋겠고요. 이십구 일 남았는데 정말 힘내서 네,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네요.